와, 스쿠터가 너무 멋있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배달원이에요. 음식을 배달하는 일을 해요. 이건 내 스쿠터예요.
엠마야, 이것 좀 배달해줬으면 좋겠는데.
알겠어요, 사장님. 누구한테 배달하면 될까요?
응, 이 채소는 아줌마께 배달하고 이 과일은 삼촌에게 전해줘.
알겠어요. 다 됐어요, 사장님.
뭐 잊은 것 같은데, 엠마?
네? 뭘 잊었다고요, 사장님?
운전할 땐 잊지 말고 헬멧을 꼭 써야지. 여기 있어.
아, 깜빡했어요. 고마워요.
고맙긴.
이제 됐어요.
조심히 다녀와, 엠마.
다녀올게요. 우와, 이 스쿠터 진짜 최고예요. 삼촌 집은 저쪽에 있어요. 안녕하세요.
안녕, 엠마.
네, 삼촌. 과일 배달 왔어요.
좋아, 고마워. 이쪽으로 와.
네, 삼촌.
안녕, 엠마.
안녕하세요. 과일 여기 있어요.
고마워, 엠마. 다 얼마야?
아, 2,000원이에요.
2,000원? 그래, 여기 있어.
고맙습니다.
와, 이 오토바이 정말 멋지다.
고마워요, 삼촌. 이제 아줌마에게 배달 가야 해요.
어, 무슨 일이야?
시동이 안 걸려요.
어, 이런, 내가 봐줄게. 어? 기름이 다 떨어진 것 같아.
주유소가 어디 있는지 아세요?
주유소? 아, 바로 저기에 있어.
네, 고마워요, 삼촌.
고맙긴. 다음에 보자.
아, 주유소가 여기 있네요. 이제 다 된 것 같아요. 이제 아줌마한테 채소 배달하러 가요. 아, 저기 계시네요. 안녕하세요.
안녕, 엠마.
아줌마, 채소 배달하러 왔어요.
어, 그래? 이리로 와봐.
네, 알겠어요. 여기 채소 가져왔어요.
고마워. 이거 얼마야?
2,000원이에요.
그래. 돈 여기 있어.
고맙습니다.
오, 스쿠터가 정말 멋지구나.
고마워요, 아줌마. 구경 한번 해보실래요?
그래.
한번 볼게. 와우, 핸들이 여기 달려있다, 그치? 거울도 너무 예쁘고 이것도 진짜 예쁘잖아? 어머, 라이트도 달려있네? 그리고 여기엔 엘사랑 안나도 있어. 우와, 스쿠터 너무 멋진 거 아니야? 그거 나한테 팔래? 내가 요즘 차를 모으고 있거든.
이걸 팔라고요? 잘 모르겠어요. 사장님께 여쭤봐야 될 거예요.
그래, 그럼 지금 전화 좀 해볼래?
알겠어요. 여보세요, 사장님? 아줌마가 제 스쿠터를 사고 싶으시대요.
뭐? 아줌마가 스쿠터를 사고 싶어 한다고? 알겠어. 그쪽으로 바로 갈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셨어요.
네, 아줌마. 스쿠터를 사고 싶다고요?
네, 정말로 꼭 사고 싶어요.
그래도 팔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엠마가 음식 배달할 때 필요하거든요.
좋은 생각이 났어요. 여기 차랑 바꾸는 건 어떨까요? 제가 좀 차를 모으거든요. 어때요?
와, 진짜 멋지네요. 넌 어떻게 생각해, 엠마?
가서 한번 볼게요.
그래.
호박마차, 왜건, 트랙터, 엘사랑 굴착기도 있네. 전 트랙터로 할래요.
어? 트랙터로 하겠다고? 왜, 엠마?
음식 배달할 때 트랙터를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 한번 타봐, 엠마.
좋아요.
타봐.
준비됐어요, 아줌마.
좋아, 출발이다.
좋아, 출발이다.
와, 트랙터는 정말 힘이 넘치네요.
그래.
전 트랙터가 좋을 것 같아요, 아줌마.
아, 정말? 그럼 내가 스쿠터 가져도 될까?
네.
이리 와.
좋았어. 나도 한번 타볼게.
와, 멋지네요. 엠마, 오늘 배달 다 끝냈어?
그럼요. 배달 다 했어요. 그리고 돈 여기 있어요.
그래, 고마워, 엠마.
와, 이 스쿠터 정말 마음에 들어.
오늘 일 정말 잘해줬어. 그래서 깜짝 선물을 준비했어. 짜잔!
와, 미니 스쿠터랑 엘사잖아요. 너무 좋아요. 고마워요.
이리 와봐.
우와, 장난감 좋아 보인다. 나도 같이 놀아도 될까? 동물 인형도 있어.
네, 좋아요. 우리 같이 놀아요, 아줌마.
좋아.
새로운 장난감을 같이 볼까요, 여러분? 얘는 엘사예요. 헬멧을 쓰고 있어요. 운전할 때는 헬멧을 꼭 써야 하는 거 잊지 마세요. 알겠죠, 여러분? 여기에 바구니랑 거울도 2개 있어요. 핸들하고 타이어도요. 엘사도 음식 배달 준비가 다 된 것 같아요.
좋아, 같이 놀자.
좋아, 같이 놀자.
내가 미키 할 테니까 삼촌이 체이스해요.
네. 안녕, 엘사. 호박 좀 살 수 있을까?
난 옥수수를 좀 사고 싶은데, 엘사.
문제 없어요. 옥수수랑 호박은 바구니에 넣으면 돼요. 이제 엘사도 배달 준비가 됐어요. 띵띵띵!
여기 옥수수 있어요.
고마워.
여기 호박도 가져왔습니다.
고마워. 엠마, 엘사랑 같이 스쿠터 타고 집 근처를 돌아보는 게 어때?
좋은 생각이에요. 저는 스쿠터를 타고 엘사는 엘사 스쿠터를 타면 돼요. 출발해요.
그래, 가자.
가자.
이건 내가 할게. 준비됐어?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해요.
즐거운 시간 되었길 바랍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고 알림도 받아보세요. 안녕.
안녕.
안녕.